삼 번 봅시다. 한담의 유용성인데 한담이 쉽게 생각하면 농담, 가벼운 담소를 얘기합니다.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조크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거든. 근데 그 조크라는 게 분위기 차원도 그렇고 뭔가 사람이 유연한 느낌도 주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만 딱 전달하는 게 오히려 고위층이나 학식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잘 안 쓰는 말하기 방식이야. 한담으로 small talk를 한다고 하지. 여기 한번 볼게요. Breadth of knowledge. 지식의 폭은 what enables you. Enable은 오형식 동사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로 투부정사 취합니다. 그러면 너가 참여하게 합니다. 의미 있는 small talk. 여기서 말하는 small talk가 더 쉬운 말 같지 않아? 음. Small talk에 참여하는 것이고 어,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고 그 지식의 폭이 있어야 너가 small talk에 참여할 수 있어. 그것도 의미 있는. 더 쉽게 말해볼까? 조금 똑똑해야 small talk도 가능하다. 그리고 small talk는 오헨리라는 아주 유명한 작가가 말하기를 is similar to putting a few raisins. Raisin이 건포도거든. 어디에다가 맛이 없는 빵 반죽에 그 생활, existence를 존재간에 여기서 어, 생활이라고 해석했네. 우리가 삶이라는 그 정말 삶이 좀 재미없다고 재, 재미없다고 할 수 있잖아. 그, 그 삶의 건포도 같은 존재인 거지. Small talk가. 그것처럼 요게 다 건포도면은 문제가 있지만 그 빵 속에 하나씩 박힌 건포도 얼마나 맛있어. 요약하면 there's nothing small. 작은 게 없대. 뭐에 관해서? Small talk에 관해서. 그러니까 이름은 small talk인데 small talk이 정말 small하지 않다는 거야. Small talk이 사소하지 않다. It's a social 뭐야, lubricant네. 어. 사회적 윤활유. 윤활유가 뭐야? 이거는 윤활유로 차가 가지는 않아. 주요 연료는 아닌데 엔진이 부드럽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기름도 있고 엔진도 있는데 요 윤활유가 없으면 이게 아무리 많아도 작동을 안 하거든. 하지만 또 윤활유만 있어도 작동은 하지 않지. 적절한 윤활유가 좀 필요합니다. 기름칠을 해줘야 돼. That looms large, 아주 중요한, in all human exchanges, 모든 인간의, 여기서 대화 대화라고 합니다. 교환이 아니라 대화에서 아주 중요한 사회적 역할을 합니다. Loom이 동사고 large가 이제 여기서는 어, 이형식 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looms가 된 거다. 선행사가 삼인칭 단수니까. 그래서 being informed, 수동태잖아. 그 inform 되는 것. 다시 말해 아는 것. 뭐에 대해서? 넓은 범위의 주제에 대해서 outside your area of expertise. 너의 전문 지식 분야 밖에 넓게 얇게 있잖아. 그 주제에 대해서 아는 것이 can be immensely 아주 크게 엄청나게 helpful 도움이 될 겁니다. In building social bridge. 뭘 하는데? 사회적인 교량. 다시 말해서 인간관계 하는데 엄청 도움이 될 거야. 사람이 약간 유머 감각이 있으면 지적인 사람이 더 그게 없어 보여. 권위가 좀 없어 보인달까? 그러니까 그 권위 없다는 게 선생님 말이 나쁜 말이 아니라 잘난 척 안 하는 것 같아. 연구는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the 비 the 비야? 어. 더 많은 사람들이 공통점이 더 많을수록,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the more people feel 여기까지 가야 돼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니지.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느낄수록 어떻다고? feel하고 they 사이에는 목적 어, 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공통점이 있다고 더 느낄수록 그들은 더 서로를 좋아하게 돼요. 그렇잖아. 어, 우리가 요새 인플루언서들이 왜 돈을 많이 벌어? 그, 그 사람들이 나와 다른 사람이 아닌데 나처럼 이렇게 사는데 나와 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써보고 좋은 거다? 오, 저 사람 좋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요지 By increasing your breadth of knowledge, 여러분의 지식의 폭을 넓힘으로써 그게 결국 이제 한담을 하기 위해서 지식의 폭을 이제 넓혀가는 거야. 너는 will be project. Project가 투영하다, 보여주다라는 뜻입니다. 보여줄 수 있을 거다. 아주 우호적인 좋은 이미지를 더 쉽게 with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에게. 그러면 이 지문을 조금 구조를 정리하면 한담의 유용성이라고 테이, 타이틀에 나와 있는데 한담이 되게 좋다. 근데 한담을 하기 위해서는 지식의 폭을 늘려야 돼. 너의 전문 분야가 아닌 그 밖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식의 마지막에 지식의 폭을 넓히면 너가 한담에 참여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는 사람들에게 호의적인 이미지를 더 많이 보이겠지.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중간에 살짝 빠졌네. 그치? 첫 문장이랑 오 번 문장이랑 연결해서 이해하면 조금 나을 것 같습니다. 논리적인 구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지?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 나중에 공부할 때 아마 꼭 한 명은 질문할 것 같아. 다음. 비록 사람들이 can agree on 동의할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The need 필요성, conversa 그치? 어, 어, 미안해. conservation 보존과 강력한 anti-pollution effort 오염 방지에 대한 노력의 필요성에 대해서 동의하지만 중요한 거 양보의 접속사니까 뒤에 말이 더 중요하네. 아, 더 있어? 언제?
When costs are not considered. 만약에 비용의 그, 아, 이렇게 가자. 어. 그럼 선생님이 여기까지 끊을게. 다시. 이 although 절이 여기서 끝나야 돼. 비록 사람들이 만약에 비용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그 비용 생각 안 하고 보존, 환경을, 여기서 환경이야. 응. 환경 보존 그리고 오염을 방지하려는 노력의 필요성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물어봐. 그러면 다들 어, 당연히 환경 보존하고 강력한 오염 방지 노력해야죠 라고 해. 근데 이제 여기서 조건을 비용을 만약에 고려해. 비용이 고려되는 상황이야. 당신이 근데 환경을 보존하려면 뭐 예를 들어 집에 그런 장치를 설치하는데 백만 원이 들어요. 그런다고 해도 환경 보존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야. 그렇다면 there is significantly, 상당히 less agreement, 동의가 좀 적어질 것 같다. 아, 환경을 보존해야 되지만 그건 안 할 것 같지? Let's consider some of these costs. 이러한 비용 중 몇 가지를 고려해보자. 그것들이 비용이야. 조심해야 돼. 사람 아닙니다. 그 비용에는 어떤 제한, 활동에 있어서 개인들의 활동에 있어서의 제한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다시 아까 전에 선생님이 정말 돈의 비용을 얘기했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cost라는 그 개념 안에 포함되는 게 되게 다양해. 첫 번째, 너 환경 보존해야 되니까 거기 가지 마세요. 두 번째, 그 산업과 직업 재배치하세요. 여기서 그런 산업 하지 마세요. 할 수 있잖아. 그리고 새로운 bureaucra 아 bureaucracy bureaucracy 음 관료 제도도 다시 짜세요. 뭐 예를 들어 회사 갔다. 회사면 환경 부서를 만드세요. 그러면 없던 부서를 또 만들어야 되고 막 그렇잖아. 그리고 the development of con, uh, expensive new technology. 새로운데 돈이 비싸. 어, 비싼 새로운 기술의 발전, 뭐 개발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눈에 보이게 돈이 아닐지언정 노력이 좀 들잖아. 오염의 문제를 assess하면 평가하다라는 뜻이고 평가할 때 비용 뭐뿐만 아니라 혜택뿐만 아니라 비용. 그럼 여기서 중요한 말은 비용이 더 중요하다. 그치? 비용도 고려해야지. 오염을 하지 않는 거, 보존을 하는 거 좋은 점만 얘기하면 당연히 그거 한다고 하겠지만 그걸 하기 위한 비용을 얘기하면 말이 달라진다는 거야. 그러므로 가주어 진주어, 우리가 will decide to institute, institute 하면 시행하다. No pollution policy를 시행하려고 결정을 하는 것이 그럴 것 같지가 않다.
다시 말해, that would be impossible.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는 거? 뭐 하는 게? 뭐 하기에? Implement가 시행, 실행하다라는 뜻이거든. 실행하는 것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음. Implement는 동사예요. ment가 붙어서 명사처럼 보이지만 동사입니다. Implement의 명사형은 implementation이라는 형태로 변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접근하는 것조차 뭐해? 그런 기준? 약간 오염시키는 거. 그러니까 많이 오염시키는 거 말고 예, 약간 오염시키는 거. 그 다음에 뭐 영의 오염이면 그 중간 정도? 그것도 많은 사람들에게는 너무 비용이 비쌀 걸. 뭐가 있겠어? 음, 수질 오염? 이런 게 있으려나? 뭐 하면은 이제 물이 오염되는데 어떤 장치를 설치하면 덜 오염된다 해도 돈이 들어. 그래, 대신에 우리는 고를 것 같아. 그래서 적절한 수준의 pollution. 여기서 적절한 수준이라는 게 좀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쌍따옴표를 달고 나온 겁니다. 그놈의 적정 수준, 최적 수준을 선택할 것 같아. 자기한테 맞는 최적 수준이 있겠지. 비용을 대비한 효용이 더 커지는. 여기까지. 그래서 요거 오늘 십이 강 전부 다 한 거 해석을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단어 뜻도 준비하고. 수고했습니다.